그래서 장군, 무슨 일이지? 주갈제독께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을 때 우리 함대는 혼란에 빠졌네. 우린 고향으로 가는 길에 적군단과 충돌했고 저항할 기회도 없었지. 우리 중 몇몇은 대학셀에서 벗어나 코랄의 먼 곳에 있는 모래 언덕에 도착했고 그 이후로 우린 쭉 그곳에 있었네. 그리고 몇몇은 용병 생활을 하고 있겠지. 코랄? 테란 자, 자치령이 거기서 정착하게 해줬다고? 우린 자치령이 눈을 피해 멀리 떨어진 코랄 저편에 있으면서 지금까지 탐지를 모면해왔네. 때때로 인근 시스템이 정찰 임무를 제외하고 우린 활동을 중단했네. 내 함대가 미제의 함선에 의해 공격당한 것은 그 임무들 중 하나였네. 레이너 대, 레이너 대장님, 코랄 저편에 있는 기지로부터 신호 수신 중입니다. 연결하겠습니다. 베어브라더 장군님, 장, 자치령 병력이 저희의 외곽기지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장군님이 함대를 즉시 회군하길 요청합니다. 놈들이 너무 많고 저희는 지금 당장 지원이 필요합니다. 여기는 테란 자치령의 아크트로스 맹스크다. 너희는 자치령 구역을 불법적으로 점령했다. 무기를 버리고 즉시 투항하라. 응, 응하지 않는다면 즉각적인 제거를 초래할... 뭔 말이야? <clears throat> 어야. 나는 아무것도 몰라요. 난 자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이 알고 있네, 레이너 대장. 난 맹스크와 그의 자치령에 대한 자네의 증오도 알고 있고 자네의 친구 피닉스를 잃은 피탄도 알고 있네. 게다가 난 피닉스가 살아있다는 것도 알고 있지. 날 도와주게. 그러면 내가 어떻게 어디서 그를 찾을 수 있는지 말해줄 수 있네. 피닉스는 죽었어. 장군 캐리건이 그를, 그를 도살하는 걸 내 눈으로 봤다고. 난 그것에 대해 한마디도 믿지 않아. 난 당신이 하려는 일 때문에 지금이라도 또 당신을 죽일 수도 있어. 유이디가 아직 살아있다고 믿지 않는 건가? 브락시스의 저그가 있었다는 걸 믿지 않는 건가? 어서 가세, 짐. 자치령과 싸우는 걸 도와주면 내가 피닉스를 찾는 걸 도와주겠네. 내가 보장하지. 야, 근데 유이디가 어떻게 피닉스 죽은 걸 알아? 당신은 동등해지거나 죽어, 죽어버리는 <laughs> 것이 낫겠고. 우리를 코랄 사령관에게 데려다줘. 우리 오랜 친구를 방문할 시간이니까. 델타, 델타 전대겠, 에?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 맞아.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 번역한 분이
수송 중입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squadron을 자꾸 분대로 번역하는 그런 버릇이 있더라고.
안전띠 채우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뭐야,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가스 두 개 멀티 있고 또 멀티가 더 있을 텐데.
알겠습니다.
일단 돌아가는 꼴을 보니까 해태전인 것 같으니까 일단은 저기에다가 command 하나 짓도록 할게요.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마린 하니 마린, 마린 하나를 떨고다 주고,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체력을 쓸 일이 있겠냐마는 없을 것 같고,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분명 초반에는 공세가 그렇게 세지 않을 거예요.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뭐 공세 와봤자 뭐 마린이랑 또 마린 빠벳 그리고 간간히 시즈라던가 뭐 레이스 그런 것도 보낼 것 같은데 뭐 그런 건 대체 할 바 아니고, 그래 초반이니까 초반이니까 난이도는 그렇게 높지 않을 겁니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높지 않기를 빌어
본부 지시 바랍니다.
높지 않기를 빌어봐야겠어요.
목표 위치는
외국에서 만든 커스텀 캠페인들이 워낙에 난이도가 센 게 많아가지고. 뭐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뭐 이렇게 많아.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 잠깐만, 야 첫 공세 치고는 너무 센데 저거?
광물이 부족합니다.
첫 공세가 마린 다수인 걸 보면은 아무래도 쉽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예상, 예상이 듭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명 이거 쉽지 않아요. 저기 저 자치령, 자치령 테란 하나면 그냥 전형이겠는데 <laughs> 저기 하나라도 더 있으면 좀 곤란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위안이라고 해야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네. 아유, 하나 더 있네. 근데 얘는 또 공세가 약한 걸 보니까 하얀색은 뭐 별거 없을 것 같고, 얘가 제일 문제야. 얘가 제일. 빨간색이 제일 문제일 것 같아. 아니, 벌초 말고 시즈를 해야지 이럴 땐. 아니 근데 왜 자꾸 마린만 보내지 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싸우다 죽으라는 건가?
부속 건물 완성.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렇게 해병 던지는 걸 보면은 그냥 싸우다 죽으라는 것 같은데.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니야, 맹스크는 용기병으로도 만들지 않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아크튜러스 맹스크를 말하는 겁니다. 발레리안 맹스크가 아니라.
듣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인력이 남아도나?
아군이 공격받고 연구 완료.
아무리 맹스크가 인력이 남아돈다고 해도 저렇게까지 할 이, 인간이 아닌데. 아니, 내가 너무 맹스크를 고평가하는 거, 평가하고 있는 건가?
부속 건물 완성.
분명 저거 어딘가 스폰되는 건물이 있나 보다. 아마 그 건물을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그리고 이게 또 멀티가 많다 보니까 한번 전투 순양함으로 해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빠른 전투 순양함으로. 일단 수비는 탄탄하게 해줘야 하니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clears throat> 공세 자체는 그거 뭐냐, 하얀색만 오는 것 같네요.
안전띠 채우세요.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저 빨간색은 트리거에 의해서 생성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뭐야, 잠깐만 잠깐만, 여기로 어떻게 왔대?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여기도 벙커 하나 건설해놔야겠는데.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Physics lab. 일단 컴퓨터 테란은 락다운을 많이 쓰니까 메딕, 메딕이 restoration도 개발을 해두도록 하고, 뭐 이것저것 개발을 해둬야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카데미 짓지 말고 서플라이 지, 지어주도록 하고, 어디 보자. Starport를 더 많이 늘려야 하는데 어차피 뭐 only battle로 갈, 갈 거긴 한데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또 밑에도 멀티라던가 그런 게 더 있을라나요? 보도록 할게요. 어디 보자. 붉은색에다가 또 뭐 별거 없나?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건설로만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작업 건설로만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그렇게 하죠.
전투 순양함 가동 완료.
건설로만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일단 저기 가스 멀티도 짓도록 할게요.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좋았어.
준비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어, 돈을 너무 많이 썼나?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겠는데요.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일단 저기 기어 오는 거 봤어요.
전송 수신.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전투 순양함 가동 완료.
탱크랑 또 저기 마린들 기어오는 거 보고 미리 제거를 해두도록 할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메딕 일부 뽑아주도록 하고, 방향 command가 지어졌으니까 더블, 더블 가스 있는 쪽으로 가주도록 할게요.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됐습니다.
오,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전투 순양함 가동 완료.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업 끝.
준비됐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전투 순양함 가동 완료. 항로 설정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혹시 모르니까 이쪽에 터렛 몇 개 건설을 해두도록 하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아이고, 얘 못 나가네? 그냥 거기에다가 터렛 좀 지어라 해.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럴 걸 그랬나?
명령을 내리시죠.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뭐 끝내더라도 확실히 끝내야지. 그런 것도.
전투순양함 가동 완료.
일단 다시 스캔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 애들이 일을 안 하는데? 일꾼들만 열일하고 뭐 아무것도 없어. 탱크만 잔뜩 있고.
업그레이드 완료.
일단 다시 스캔을 해보니까 뭐 기지가 여기밖에 없네? 그러면
전송 수신 중.
아니 뭐 그냥 간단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간단하게 가보도록
안녕하십니까,
부족합니다.
할게요.
사령관님.
어디 보자.
목표 위치는
메딕이 정도 있고 또
업그레이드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니 뭐 그래도 난이도 초반이니까
목표 위치는
얼터네이트 마냥 초반부터 어렵고 하면은 사람들 하면 안 나, 안 나니까 뭐 그래도 에이 뭐 그래도 초반이니까 가볍게 진행하자 그런 식으로 뭐 만들었겠죠, 이런 것도.
전투순양함 가동 완료. 전송 수신 중. 교전 시작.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그리고 옛날이잖아. 천구백구십육 년도 때면 뭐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전송 수신 중.
알겠습니다.
배틀망, 배틀만큼
전송 수신 중.
본부 지시 바랍니다.
배틀만큼 그 뭐냐 진행력 빠르고 실속 있는 치부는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없죠, 어지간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뭐야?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야 그냥 너네도 가라야.
사령관님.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목표 위치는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해사기는 뭐 골탱이 질리긴 한데 그것도 뭐
전투순양함 가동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려운 에이아이 난이도라던가 또 그거 뭐냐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주 잘 들립니다.
히드라 뮤탈 셀타 상대할 때나 질리지 뭐 그 이외에는 뭐 별거 없어요.
안전띠 채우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이, 야 내릴 수 있냐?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내릴 수 있어? 내릴 수는 있긴 한데 제 친구를 발견했군. 짐과 함께 노는가 보지. 그래, 넌 날 역같 너같이 엿먹일 수 있는 기회로 아는 것 같군. 뭐, 글쎄, 내 생각엔 내가 자기나 하고 있을 줄 알았는데 달콤한 아가씨들을 끼고 그래서 말이야.
전송 수신 중.
맹스크 사령부 파괴하라고? 어, 알았어.
느긋하게 갑시다.
아이, 뭐 간단하게 파괴하면 되는 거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수행 중.
아마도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입력하십시오.
해병 탱크는
알겠습니다.
요즘 해병 탱크 해병 탱크를 쓰는 사람이 있나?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스타원에서.
항로 설정 완료.
자, 일단 끝! 아크투루스는 우리가 여기 오기 전에 탈출한 것 같군. 적어도 이 구역은 안전한 내 자넨 인상적, 인상적인 전투를 치고, 치렀군, 대장. 좀 인상적이긴 하지. Fast, fast battery. Clear.